결전의 날! 결전의 날! 결전의 날! 결전의 날! 결전의 날! 아유, 자세히는 말 못하지만 저 오늘 결전의 날이에요. 결전의 날이 뭐야? 결전의 날? 결전의 날이라고 하니까 웃기네. 결전의 날? 결전의 날이지. 결전의 날 맞지? 제가 오늘 꿈을 꿨는데 면접 보는 꿈을 꿨거든요. 면접관이 자리에 왔는데 Hi 하면서 오는 거예요. 영어 면접이었던 거야. 아니 영어 면접이면 미리 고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완전 풀로 그냥 영어로 얘기하는 면접. 저는 근데 영어가 특출나지 않단 말이에요. 꿈속에서 많이 당황을 한 거지. 나한테 처음 질문이 너의 대학생활에 대해서 말해줘! 이걸 영어로 얘기한 거였어. 순간 당황해서 이러다 깼어요. 일어나는데 기분이 안 좋았어. 왜 나에게 이런 꿈을. 그 회사는 되게 좋아 보였는데 막 그러다 깼어. 면접 보는 테이블이 되게 좁게 좁게 막 옆에 다른 칸에 사람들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내가 영어를 못하는데 옆에 사람들이 들을까 봐 괜히 민망해지는 거야. 그 꿈에서마저 나는 그런 거를 생각을 했어요. 진짜 황당하죠. 누가 면접 보는데 그런 거 신경을 써. 이 와중에 영어 단어도 생각 안 나서 막 버벅버벅 하다 깼어요. 뭐 이런 개떡 같은 꿈을 꾸고 이러고 가도 될까요? 너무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너무 캐주얼하게 입으면 회사 갈 때 좀 신경... 아, 근데 내 친구들은 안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학생처럼 입거나 좀 너무 그렇게 입으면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너무 캐주얼하게 입었나 싶으면서 이제 회사 지하철역 내려서도 계속 신경 쓰는 거야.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 너무 학생처럼 입었나? 오늘 일정은 회사 갔다가 뿌리 염색하는 거가 일정이고 저는 일단 출근을 하겠습니다. 제가 떡볶이를 시켰는데 <laughs> 바로 왔네. 입맛 떨어질까봐 먹기 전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일단 떡볶이 좀 갖고 오고. 엽기 떡 오뎅 반반으로 시켰고 요거는 볶음밥인데 지금 반 덜어서 반은 보관해놨어요. 참치덤. 사실 제가 지금 이게 기분 좋아서 먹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 받아서 먹는 거거든요. 아니 사실은 제가 최근에 계속 고민하던 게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모든 일이 해결이 되고 상황이 변하고 난 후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저의 진짜 그냥 평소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실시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바로 말씀 드리는 게 조금 더 뭔가 오늘 저는 퇴사 얘기를 했어요. 환승이직은 아니고 환승이직을 노리려고 했으나 이제 뭐 여러 상황으로 인해서 제가 생각했던 시기보다 한 달 정도 빠르게 퇴사를 하게 됐는데 마음 한구석에 퇴사 한 번씩은 다 생각하고 언제쯤 이직해야겠다는 시기가 이제 점점 뚜렷하게 잡히는 그 시기도 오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저도 그런 시기가 왔었고 이맘때쯤에는 이직을 준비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올 여름쯤이었어요. 맞는 건지 그게 맞는 건지 확신이 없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괴롭게 고민을 했던 시기가 최근이었어요. 내가 진짜 맞는 결정을 하는 건지. 잘 다니던 직장을 퇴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갈 곳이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거를 마음먹는 것 자체가 자기 확신이 많이 없었거든요. 저울질을 많이 해봤어요. 뭐가 나에게 더 좋은 건지. 퇴사를 지금 해야겠다는 생각이 잡혔고 그거를 이제 결정하기까지가 조금 힘들었다. 근데 이제 여기저기 조언도 많이 구하고 한 결과 퇴사로 마음을 굳혔고 이제 그거를 제가 오늘 회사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당장 지금 오늘 말했다고 해서 뭐 당장 뭐 퇴사가 아니고 저는 제가 희망하는 퇴사 날이 있거든요. <laughs> 오늘 기준으로 한 달하고 보름 후예요. 이르게 얘기하긴 했죠. 보통 한 달에서 3주에서 한 달 전쯤에 이제 퇴사 얘기를 하니까 저는 그걸로 치면 좀 이른 것 같긴 한데 제가 남은 연차가 있거든요. 이제 실제 근무하는 날은 한 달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이직 준비를 이제 해야죠. 포트폴리오는 사실 모든 분들 다 그렇잖아요. 조금씩 만들어 놓긴 하잖아요. 퇴사 마음 먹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마지막으로 퇴사 마음을 먹었던 시기에 만들어 놨던 게 있거든요. 이제 거기다가 이제 또 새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이에 또 만든 작업물이라든지 뭐 업데이트하고 그만 섞어야 되는구나. <laughs> 그 좀 제가 계획한 날짜에 맞춰서 퇴사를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래도 아직 시간은 좀 있으니까 한 달 보름 정도 진짜 마음 급하지 않게 이직을 준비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환승 이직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무조건 일단 쉬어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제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오래 쉬지는 못할 거고 이제 준비는 지금부터 미리 하되 빠르게 최대한 근무를 할 수 있도록 구직 활동을 할 예정이에요. 이직하는 회사가 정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사실 이러이러해서 이직을 했다라고 이제 결과만 딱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당장 그게 결과가 나오는 상황도 아니고 아직 시간도 있고 이직 준비하는 모습이 저의 일상에서 가장 비중이 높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시원하게 지금 말씀을 드려요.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고 <laughs> 그런 모습이 앞으로 노출이 많이 될 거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제가 입사할 때부터 함께했던 동료들도 있을 것이고 새로 들어온 동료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입사 초기를 함께했던 동료들은 대부분 이제 퇴사를 했고 제가 그나마 그들 중에서 장기 근속자라는 말이죠. 지금 회사에서만 해도 함께 으쌰으쌰하고 친하게 잘 지내던 동료들이 먼저 가는 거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모든 분들도 그렇겠지만 정말 의지하고 가깝게 지내던 동료들이 하나둘씩 퇴사 소식을 알릴 때마다 나도 여기 계속 있어도 되나? 복잡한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남을 거긴 한데 내가 남는 게 진짜 맞는 걸까라는 의심도 많이 했었고, 휘둘리려고 안 하고 휘둘리지도 않는 성격인데 복합적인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럴 때마다. 그들은 용기를 내서 퇴사를 한 거고 저도 나름의 용기를 내서 이 회사에 남은 거란 말이죠. 퇴사하는 사람들만 용기를 내는 게 아니잖아요. 올해는 남지 않고 퇴사를 하는 용기를 냈어요. 지금도 사실 아리까리해요. 이게 진짜 맞는 선택인가? 나중에 내가 후회하지 않을까? 지금 다들 회사 어렵다고 하고 그러는데 이런 시기에 내가 내 발로 이렇게 나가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1분에 한 번씩 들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말을 했어요, 결국에. 뭐 절대 충동적으로 퇴사를 하거나 뭐 회사와 불화가 있어서 퇴사를 하거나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 많은 고민 끝에 퇴사를 하게 됐다. 퇴사나 퇴사 준비나 뭐 이직 준비나 백수 생활도 잠깐 나올 것 같고 뭐 요런 장면들이 이제 일상이다 보니까 같이 노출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떡볶이 먹으면서 회포를 좀 풀게요, 혼자. 이런 날 술 먹으면 안 되거든요. 뭔가 생각이 많을 때는 술을 안 먹는다. 내일 밤이 병원 갈 일이 있어서 밤이 병원만 가고 나머지는 그냥 쉬면서 영상 편집 좀 하고 이렇게 주말 보내려고요. 퇴근한 거니까 오늘 금요일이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회사 생각은 그만하고 나는 솔로 보면서 엽떡을 먹는 행복을 누리겠습니다. 눈물의 여왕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네. 나 솔로. 사겨. 아직도 안 사귀었어? 아, 몸을 엄청 사리네. 저거밖에 안 돼? 더 떨어야지. 아이, 너무 내숭부리네. 저거에 다리 떠는 거라고?
재료 가져와서 비빔밥 먹고 그랬는데 빙수 만들어 먹고 그리고 그것도 했었어요. 각자 재료 말 안 하고 가져오기. <laughs>
저는 이거 가져가려고. 아, 근데 이거 손잡이가 없어.
근데 투명한 걸로 이걸로 이렇게 가져가세요?
손잡이 만들어서 이거 잠깐 잡아줄 수 있어요?
손한테 1,000원 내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제일 큰 게 이거밖에 없었어. 그냥 됐다. 된 거 같아.
이거 어떻게 먹어요? 색깔이 좋은데.
아는 척 하는 거야? 아는 척 하는 거야? 잤어요. 뭐 했어요? 하루 종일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잤어? 아이고, 진짜 덥다. 너무 덥다. 치즈 돈가스. 왜 저래? 근데 여기 좀 밥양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밥을 왜 이만큼만 주지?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느꼈었던 그 모먼트 막 제일 떠올리면서 장사하게 되고
이동생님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그거를 다시 한번 또 바둑을 복귀하게 설레고.
저도 예를 들었을 때 제가 어떤 좋아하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잘 안 들리고요. 네. 뭐 그런 내용이라고 하더라고. 궁금하다.
아, 약간 다른 전략이네요.
네, 바로 넘어가 버렸어요.
군.
뭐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더 필요하시면 다시 호출해 주시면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맥주는 어떤 걸로 주문하셨어요? 맥주.
귀신같이 거 내가 늦게 오는 다음에 청소기가 왜 여기 박혀있는 걸까? 너무 무서워. 어떻게 된 거야? 청소기가 또 혼자 여기 있어. 열받게. 진짜 왜 그러는 거지? 아, 나. 아니. 응, 아이고. 깨끗한 병음료는 어디 있어?
대리님.
아유,
아, 필요 없다고.
나도 필요 없어요.
버리라고?
아니, 필요 없어요. 집에 있어요.
네, 이거 가질래?
저 똑같은 거 있어요.
있어요?
네, 똑같은데 분홍색.
벗으라고. 아이고. 오늘은 퇴사날이고 마지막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기분이 생숭생숭, 싱숭생숭 뭐 그런 거. 제가 애초에 쉬려고 퇴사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직하려고 퇴사하는 거다 보니까 막 그렇게 길게 쉴 생각은 없거든요. 근데 뭐 이왕 퇴사하는 김에 조금 쉬면 좋잖아요. <laughs> 물론 연차 소진으로 해서 한 보름 정도 쉴 수 있긴 하지만 그게 이제 갈 곳이 정해진 상태에서 마음 편하게 쉬는 거랑 갈 곳도 안 정한 상태에서 무작정 쉬는 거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왜 최대한 그 전에 그 사이에 이직할 곳을 구하려고 하긴 하거든요. 얼른 마음이 갑자기 또 급해져가지고 어저께 몇 군데 이력서를 넣었는데 거기서 한 군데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오늘이 금요일인데 제가 오늘까지 이제 하고 쭉 쉰단 말이에요. 근데 면접이 바로 다음 주 월요일 아침 10시예요. 저는 이력서 처음에 넣고 하나만 연락이 와줘도 내가 거길 가든 안 가든 좀 마음은 살짝의 짐은 덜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연락이 안 와가지고 너무 근데 저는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나 면접 시작이다 다시.
면접 어떻게 봤는지 기억도 안 나네. 근데 진짜 운 좋게 여기 가고 싶었던 곳에서 연락이 하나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아시죠? 김칫국 엄청 마시고 지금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근무 조건이 나랑 맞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내 맘에 들지 않을 수도 있는데 자꾸 저도 모르게 상상을 해요. 큰일 났어. 왜 이래? 아, 시작했다. 시작했어. 시작했어. 마지막 출근길. 마지막 출근길. 테이프 여기.
이거 짐할 때
갔는데 이직은 도배되어 있었어요. 아침. <laughs> 기분 좋았네. 어저께 제가 반납한 빨간 선 버렸어요?
아니요.
그거 지금 오늘 버릴 수 있어요?
깔아둬.
생각해보니까 충전할 게 없네. 어제 던지서 버렸는데 한참.
아, 원래
웃겨. 난 쓰레기야.
일주일 전이니까 쓰면 안 되지.
감사해요. 감사해요. 잘 쓰겠습니다. 귀여워. 이건 뭔 색이지? 템이다. 싸. 아, 내가 여기서 생각보다 노트를 되게 많이 썼더라고. 아닌가? 생각보다 안 쓴 건가? 많이 쓴 거다.
Summer days, they grow shorter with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s. Couldn't sleep even if I wanted to. Need to cherish every moment left with you. The leaves change the color, fall is closing in. Break my heart yet once again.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just could stop. Maybe I wouldn't care if I could suffocate my feelings.